수학자야. 계수정리. 파스칼의 계수정리라는 게 있어. 파스칼의 계수정리. 숫자만 해줄게. 1, 1, 0, 1, 1. 이게 뭘까?
위에 거 더하면
뭘까? 그 다음
10, 10, 10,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이게 지금 뭔지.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돼. 이게 뭐냐면 계수만 정리한 거야. 계수만. 얘는 아이씨, 여기다 해도 되나? 얘는 x 플러스 1을 얘기하고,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의 계수고, 얘는 x 플러스 1의 세제곱의 계수고, 이렇게 하는 거야. 4제곱의 계수 저렇게 나와. 그래서 파스칼이 저 x 플러스 1의 제곱, n제곱의 계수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피라미드처럼. 저렇게 이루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대칭이 되지? 가운데를 놓고 받고 막 갖고 이렇게 나오지? 그럼 여기서 파스칼이 만들어 놓은 요 피라미드 무덤에서 역삼각형을 찾아봐. 역삼각형이라는 건 삼각형이 거꾸로 되는 거. 아무거나 해보면 이렇게 두 개 역삼각형이 나오지. 이렇게 더하면 얘가 나오지. 어디를 하더라도 파스칼의 역삼각형을 그리면 위에 두 개 더해서 밑에 게 무조건 나와. 어허? 어허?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에? 이렇게 하면 나오지? 이렇게도 나오지? 그지? 자, 이걸 조합을 한번 써볼게 이제. 자, 처음에 건 0C 0이야. 두 번째 건 한 개 중에 안 뽑고 한 개 중에 한 개 뽑고. 이제 세 번째 건 두 개 중에 안 뽑고 두 개 중에 한 개 뽑고 두 개 중에 두 개 뽑고. 이런 얘기야. 세 개 중에 안 뽑고 세 개 중에 한 개 뽑고 세 개 중에 두 개 뽑고 세 개 중에 세 개 다 뽑고, 이렇게 순서야 그냥. 네 개 중에 안 뽑고 네 개 중에 한 개 뽑고 네 개 중에 두 개 뽑고 네 개 중에 세 개 뽑고 네 개 중에 네 개 다 뽑고, 이런 얘기라고. 응. 뭔 소리예요? 어? 1 더하기 x를 제곱해봐. 그러면 어떻게 나오지? 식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나오지. 그지? 근데 우리 이거 봐볼까? 이거는 x를 두 개 뽑은 거지. 얘 x를 두 개 뽑은 거야. 총 몇 개에서? 두 개 중에서 뽑는데 몇 개를? 두 개를 다 뽑았다고. 뭘? x를 두 개 뽑았다고. 얘는 x를 한 개 뽑았지. 두 개 중에서 한 개 뽑는데 x를 한 개 뽑은 거야. 마지막은 두 개 중에 안 뽑은 거야, x를. 1은 하나만 하니까 곱 하나만 하니까 안 적어서 지금. 계산해봐. 이거 얼마야? 1이지. 이건 1이야. 이거 얼마야? 2지. 이거 얼마야? 1이지. 그래서 이 식이 나오는 거야. 저 위에 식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외우고 있던 곱셈 공식이 경우의 수에서 나온 거라고. 조합에서. 조합 가지고 저 계수들을 구할 수 있다. 우리는 저 계수 구하는 게 앞으로 목표야. 이 계수들을 구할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1 플러스 x의 10제곱에서 x의 8제곱 계수는 얼마인가? 자, 얼마인가 맞히면 머리가 꽤 좋은 거야 지금. 맞출 수 있어 근데.
그거를 계수.
응? X의 8제곱의 계수는 저 위에서 봐봐. x제곱 계수가 1이지. x 계수는 2지. 2c, 2c, 2c 0이었지. X의 8제곱 계수는. 그렇지! 여기야, 6. 얘가 갑자기 여기 있어. 10, 18입니다. 영리하네. 오이구, 시은이 영리하네. 규칙을 찾은 거지. 탁 머리에 딱 들어온 순간, 아, 그렇구나. 뭐 한 거야? 10개 중에 x를 몇 개 뽑은 거야? 8개 뽑은 거야 그냥. 우리는 10개 중에 x를 8개 뽑았다는 거, 이거 자체만으로 계수를 구할 수가 있다는 소리야 그냥. x 8제곱 계수는 이거 전개 안 하고 알 수 있다는 소리지 이제. 그러면 10C 2지. 얼마야? 10 곱하기 9가 90이고 절반? 45입니다. x 8제곱 계수는 45야. 계산해보면. 이게 이항 정리라고 불러 이제. 왜 이항 정리냐? 항이 두 개 있지. 항 두 개를 정리해 놓은 거야. 그리고 이항 정리에 사용되는 이 계수들을 가지고 정리해 놓은 게 바로 파스칼이고. 그래서 파스칼의 계수 정리 이렇게 쭉 나와. 그러면 이도 역삼각형 되겠지? 이렇게 다음에 얘가 나오지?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지? 잘 봐 이제. 내가 이걸 NCR이라 할게. 3C를 NCR이라 할게. NCR. 자, 그게 아니라 이것부터 적읍시다. 3C2는 2C1 더하기 2C2지. 그지? 그럼 내가 이거 NCR이라 할게. NCR은. 그럼 얘는 뭐야? N-1 CR-1이지. 얘는 또 N-1 CR이지. 여러분들 공식 봐보세요. 이 두 개가 자리가 바뀌어 있어 지금. 공식 보면. 책 공식 봐봐. 이 두 개 자리가 바뀌어 있어. 똑같은 공식이 나왔어. 이거 외워야 되나요? 외워야 돼 당연히. 근데 사실 이걸 외워갖고 한다기보다 여러분들 이 그림을 그려서 하게 돼 앞으로. 이걸 쑥 적어서 실제로 다 적어가지고 찾게 돼 얘를. 그래서 파스칼의 계수정리 다 나중에 한 번 더 해줄 거야. 역삼각형. 그래서 이 공식이 있다는 얘기야. 공식이 이렇게 나온 거야. 역삼각형에서 나온 거야. 파스칼의 정리에서 역삼각형을 그렸을 때 나오는 그 식을, 성질을 이렇게 식으로 정리해 놓은 게 바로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교과서에 나와 있어. 이게 이 식이 똑같이 그 식이야. 자, 그리고 이왕 그린 김에 하나 더 얘기해 주겠습니다. 파스칼의 계수 정리에서는 역삼각형만 있는 게 아니야. 역삼각형도 있고 하키스틱도 있어. 하키스틱. 하키스틱이 있는데, 자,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어. 1C0 더하기 2C1 더하기 3C2는 몇 C 몇일까요? 찾기. 4C2입니다. 하키스틱이라고 생각해봐. 1C0 더하기 2C1 더하기 3C2는 하키스틱이 됩니다. 이렇게 더하면 이해가 온다고. 아니? 원래 하키스틱이라고 불러. 나와, 어디 책에도. 하키스틱이라고 나와. 근데 하키스틱 위로 가진 않지. 하키스틱 모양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만 돼. 어? 다시 한번 해볼까? 1C1 더하기 2C1 더하기 3C1 더하기 4C1은 몇 C 몇일까? 밑에가 없는데요? 처음 되죠. 5C0, 5C1, 5C2. 뭐겠어? 이렇게 와서 얘가 이렇게 내려오지? 내려오는 거야. 하키스틱 모양은. 생긴 모양이 쭉 더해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문제 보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보기 중에 찾아라 그러면 찾으면 돼. 보기 중에 찾아라 그러면 여러분들 이 그림 보고 찾으면 돼. 그림 모습이 일어나야 돼. 단 하키스틱 모양은 맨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뺐어. 그럼 빼줘야 돼. 저걸 하나를. 만약에 하키스틱이 짧아서 여기서 시작 못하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왔어. 이렇게. 그러면 이거에서 이걸 빼줘야 한다고. 맨 처음에 걸. 처음에 시작된 걸 빼줘야 돼. 그래서 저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이런 문제 나오면 이 모양, 이 계수 정리를 쭉 몇 개를 적어보는 거야. 계수 정리를 적어보고 나서 바로 그 안에서 아, 이게 하키스틱 여기 뭐 나오겠구나 라고 알게 돼. 그래서 이게 파스칼의 계수 정리 굉장히 중요한 거야. 굉장히 중요한 거. 숫자로도 알고 있고 그걸 조합으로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